아, 이쁘네.
금강 콜라텍 막 이런 거 있네.
아니 근데 진짜 대박인 게 콜라텍이 이게 그거 아니에요? 콜라 마시면서
맞아 맞아. 나이트클럽 같은데 콜라만 파는.
청소년 버전?
아, 탄산만 파는.
저길 가봐야 진정한 공주 브이로그인데. 짜자잔! 장비 level up! 입어봐요. 저를 향해서 따라오는데 이게 절대 뒷광고가 아닙니다. 회돈회산. <laughs> 회사가 돈 주고 회사가 산. 그럼 이제 봄. 와, 너무 예뻐. 공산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주 여행의 첫 시작을 알리는 공산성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렸을 때는 좀 약간 활동적이고 액티비티한 게 많은 여행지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뭔가 조금씩 어른이 되어가면서 초록색이랑 파랑색이 많은 곳을 여행지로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도착한 곳은 초록색이 가득한 공주! <laughs> 내가 본 브이로그들은 다 되게 조용하던데 난 너무 시끄러워서, 너무 시끄러우신 분들은 볼륨을 0으로 하고 보시면 좀 더, 저는 계속 떠들겠습니다.
지금 포즈가.
<laughs> 이게 이렇게 엉거주춤하게 찍을 일인가? 예! 아, 나 진짜 예쁘다. 진짜 봄 날씨에 딱이다. 아, 근데 여기는 사계절 내내 예쁘겠다. 공산정 공북루 진남 공산정을 향해서 평일에 오니까 항상 사람이 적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와, 벚꽃이다. 이렇게 공산성이 아까 출발한 곳을 기점으로 해서 한 바퀴 쭉 해서 여기 저 끝까지 하면은 천천히 걸으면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빠르게 걸으시면 30분까지도 들어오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원래 진짜 완전 허약 체질에 근육도 없지만 이 정도는 뭐 완전 거뜬한 느낌이랄까. 트레킹이란 단어에 겁먹지 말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기요, 고반의 칼국수. 아, yes. 나 머리 이거 안 뺐다. <laughs> 인간적인 느낌? 원래 칼국수 먹을 때는 앞머리 뽕이 생명이죠. 여러분, 공주가 칼국수의 성지인 걸 알고 계셨나요? 여기가 평일에도 웨이팅이 있을 정도로 엄청 맛집이고 재료가 소진돼서 못 먹을 정도로 되게 공주 현지인 추천 맛집입니다.
수육이 유명한데 수육을 하나 드시고 국수를 두 개만 드시지? 그냥 국수만 드시죠?
그러면 국수 2개, 수육 하나 주세요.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소자로 주세요.
그래요.
네.
사장님 nice shot.
Good!
고기가 들어가줘야 돼. <laughs> 그죠?
진짜.
맛있다. 이 나이가 칼국수가 빨리.
근데 면치기 잘해요, 면치기.
나 한번
한번 도전?
뭐 하는 거지?
나 안 익은 것 같은데.
그래? 더 그래?
안 익었어?
어쨌든 저의 면치기 다들 잘 보셨죠? 카페! 공주 한옥 카페 엣지에 왔습니다. 한옥인 것도 너무 예쁜데 이렇게 작은 정원처럼 꾸며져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요즘 자연스럽게 커피라는 <laughs> 단어만 들으면 최준희 <laughs> 생각나가지고 커피 한잔 할래요. 안녕하세요. 와, 근데 여기 대박이다. 왜냐면은 공주 알밤 라떼는 여기서밖에 못 먹는 거잖아요. 공주 알밤 라떼 제가 먹겠습니다. 공주 알밤 라떼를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완전 내 스타일이에요. <laughs> 드셔보실래요? 진짜 맛있는데?
아니야.
저는 그렇게 약간 인위적으로 단맛이 아니어서 너무 좋고. 이봐 이봐, 완전 왕밤이야. 나 이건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아시죠? 진짜 밤의 진심이라고요. 나 혼자 다 먹어야지. 알밤 타르트인데 그 에그랑 밤이랑 팥까지 있어요. 진짜 맛있다. 보이시죠? 진실의 미간.
역시 이렇게 좋은 카페에 와가지고 커피도 마시고 기분 좋습니다. 오늘은 밤의 날. 낮인데 밤을 먹네요. <laughs> 밤파이 두 구만 주시겠어요?
낮게 두 개요?
네. 2층으로 올라가서 이 맛을 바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들리는 앵글 속에서 이 밤파이가 느껴진 거야. 마스크도 틀렸어. 아, 마스크도 예능을 하네? 갓 잡아올린 밤으로 만든 <laughs> 밤빵에 살아있는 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묵직해요. 너무 추하면은 이렇게 카메라를 도리도리 해주세요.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게 안에가 다 밤이네. 아까 밤라떼보다 밤이 더 많이 들어갔어. 자, 짜잔! 지금 온 데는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이라고 자연에서 펼쳐지는 어떤 전시회랄까? 그런 곳에 왔습니다. 되게 많네요. 엄청 크구나. KKK. 또 이런 데 왔으면은 한 바퀴 돌아줘야지. 헐! 엉덩이가 작고 예쁜 나 같은 여자. Oh, man. 지금 곰에 여기가 어디라고요? 엉덩이? 뭐야, 어디로 가? 대박. 되게 뭔가 영화 같다. 이렇게 도착을 하면 곰의 눈이 나옵니다. 뭐야, 호! 이게 바로 지상 최대. <laughs> 어흥. 아니, 곰이 어떻게 울어요?
곰이 어흥이라니.
그거
오랑우탄이잖아.
저는 늘 힘들 때면 이렇게 곰의 발등 위에 앉아서 사색에 잠기곤 하죠.
갑자기?
말이 있네. 말은 어떻게 울더라? <laughs> 이게, 여기 일어나고 만든 공원 맞아요? 제가 원래 되게 멀쩡한 사람인데 너무 신나게 놀았는지 땀이 다 나네. <laughs> 이 산속에서 땀 날 일이 뭐가 있지? <laughs> 그래도 공주까지 왔으니까 제 노래를 한 곡 부르겠습니다. 아, 여기 산속이니까 Little Forest 불러야겠다. 정려원의 미니 콘서트 in 공주 소리 질러! 자, 첫 번째 신청곡 받겠습니다. 아, Little Forest 원하신다고요? <laughs> 자, 여기는 약간 big forest긴 하지만 작은 숲을 생각하면서 Little Forest 코러스 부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누가요?
아, 키가 뭐지? <clears throat> Little Forest 작은 숲을 만들어 작은 숨을 지키고 그렇게 우린 자랐네. Little Forest 작은 그늘에 누워 초록 웃음을 채우고 그렇게 우린 자랐네. 지금 주변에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새 옷이 없었어도 물려받을 얘기가 있단 건 참 행운이야.
어머, 꽃이 어딨지? <laughs> 뭔가 건물들도 그렇고 풍경들도 그렇고 나무도 바람도 되게 잔잔한 느낌이라 딱 뭔가 되게 인디 음악 같은, 인디 음악이 도시로 태어나면 이런 느낌일까 싶은 게 공주네요.
없었어도 너의 온기 그 자체로 살아갈 이유가 되니까.
처음 와봤는데 편하게 힐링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키고 그렇게 우린 자랐네. Little forest 작은 그늘에 누워 초록 웃음을 채우고 그렇게 우린 자랐네.